혹독한 겨울 끝에 봄이 찾아오듯 우리의 이별은 또 다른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작한 결혼 생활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따뜻해야 할 보금자리가 다혜에게는 차가운 전쟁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어머니의 반대에도 결혼을 강행한 후 결국 견디지 못하고 이혼한 다혜 씨의 이혼 후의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혜는 신혼의 단꿈보다는 시어머니와의 갈등이라는 현실의 벽에 끊임없이 부딪혀야 했습니다. 혼수 문제부터 시작된 미묘한 기싸움은 사소한 살림 방식에 대한 끝없는 간섭으로 이어지며 그녀의 마음을 갉아먹었습니다. 남편 경훈 씨가 그 사이에서 얼마나 애썼는지 모르는 바는 아니었지만 결국 그 깊어지는 고통의 골을 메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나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결국 다혜가 내뱉은 이 한마디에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인정하고 합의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결혼 반지를 뺄 때의 그 공허하고 시린 감정은 다혜의 텅 빈 왼손만큼이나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고 홀로 선 그녀의 일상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였지만 마음속에는 천길 낭떠러지를 걷는 듯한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내던 어느 날 그녀는 문득 자신의 몸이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왠지 모르게 나른하고 속이 메스꺼웠습니다. 혹시나 하는 불안감과 함께 찾은 병원. 진료실에서 들려온 의사의 말은 다혜의 세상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강다혜 씨, 축하드립니다. 임신 십 주 차입니다. 멍하니 초음파 사진을 바라보던 다혜의 눈가에 뜨거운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혼을 결정한 그 순간까지도 그녀의 뱃속에는 경훈과의 사랑의 결실, 작은 생명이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장 전 남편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할지 수십 번 고민했지만 결국 다혜는 입을 닫기로 결정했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 속에서 끝내 지키지 못한 결혼 생활의 상처가 너무 깊었기에 이 아이만큼은 그 아픔의 굴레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의 힘으로 지켜내고 싶었습니다. 경훈에게 또 다른 짐을 지우고 싶지 않은 어쩌면 마지막 자존심 같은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다혜는 세상과의 단절을 택하고 홀로 아이를 낳아 키우는 고독하고도 눈부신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가슴 한편에는 이 아이는 아빠가 얼마나 보고 싶을까 하는 미안함과 그래도 내가 널 지켜낼 수 있어 하는 굳은 결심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 아이를 안고 속삭였습니다. 엄마가 너를 만난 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이야. 이 아이의 존재는 이별로 흉터가 가득했던 그녀의 삶에 다시금 꽃을 피우게 한 희망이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이제 슬픔 대신 아이를 향한 헌신적인 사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모든 것을 잊게 해준다고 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은 늘 예기치 않은 순간에 다시 찾아오나 봅니다. 다혜가 결혼 전부터 하던 웨딩 플로리스트 일을 하며 오직 아이에게만 집중하며 살아온 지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뱃속의 작은 생명은 이제 뛰어다니며 맑게 웃는 사랑스러운 네 살배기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이의 해맑은 웃음소리는 다혜의 삶의 전부였으며 이별의 아픔을 잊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위로였습니다. 엄마, 저기 곰돌이, 곰돌이 사주세요. 주말 오후 다혜는 아들과 함께 집 근처의 대형 쇼핑몰을 찾았습니다. 여느 때처럼 아이는 장난감 코너 앞에서 눈을 반짝였고 다혜는 그런 아들의 모습에 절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장난감 구경을 마치고 쇼핑몰 식당 코너로 향하던 그 순간 시끌벅적한 인파 속에서 다혜의 심장이 멎는 듯한 기시감이 느껴졌습니다. 저 멀리 한 남자가 핸드폰을 보며 주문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익숙한 뒷모습, 넓은 어깨, 그리고 특유의 꼿꼿한 자세. 다혜는 자신도 모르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도경훈, 전 남편이었습니다. 경훈은 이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조금 더 쓸쓸해 보이는 분위기였습니다. 다혜는 본능적으로 아들의 머리에 씌워져 있던 야구 모자를 깊숙이 눌러 씌웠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전 남편에게 아들의 존재를 들키고 싶지 않다는 복잡하고도 절박한 심정이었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최대한 경훈과 멀리 떨어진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지만 심장은 여전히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천진난만하게 밥을 먹으며 제잘거렸지만 다혜는 경훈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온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그러다 잠시 경훈이 테이블 쪽을 쳐다보는 순간이 왔습니다. 다혜는 황급히 고개를 숙이고 머리카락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하지만 경훈의 눈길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 그가 자석처럼 다혜와 아이 곁으로 와서 멋쩍은 듯 인사를 건넸습니다. 다혜야, 오랜만이네. 잘 지내고 있지? 이 아이는? 아, 경훈 씨, 오래간만이네요. 이 아이는 미네 언니 아들이에요. 언니랑 쇼핑하다 배고프다고 해서. 다행히 경훈은 모자를 쓴 아들의 얼굴을 자세히 보지 못하고 그저 힐끗 바라본 후 어색한 듯 뒤돌아섰습니다. 그때 아이가 다혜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아까 저 아저씨 누구예요? 멋있어요. 다혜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태연한 척 대답했습니다. 응, 그냥 지나가는 아저씨야. 우리 지후, 밥 먹자. 그 짧은 순간 다혜는 경훈을 마주하고도 아들을 언니애라고 둘러댔습니다. 이혼 후 홀로 키우는 아들의 존재가 경훈의 삶에 또 다른 혼란과 아픔을 줄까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속에는 여전히 경훈을 향해 남아있는 미련과 사랑을 들키고 싶지 않은 그녀만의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지만 다혜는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아까 경훈의 쓸쓸한 눈빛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 사람은 나 없이도 잘 지내고 있겠지. 그렇게 생각하려 노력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새근거리는 숨소리를 들으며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 비밀은 너와 나 둘만의 약속이야. 이 작은 비밀은 그녀의 가슴속 깊은 곳에 단단히 봉인되었습니다. 가장 절망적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무게를 함께 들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을요. 쇼핑몰에서 경훈을 마주친 후 육 개월의 시간이 다시 흘렀습니다. 다혜는 여전히 홀로 아들을 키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지만 때로는 버겁고 외로웠습니다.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기쁨만큼이나 큰 책임과 두려움을 동반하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새벽 다혜의 아들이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려니 생각했지만 해열제를 먹여도 아이의 체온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삼십팔 도를 넘어 삼십구 도에 육박하는 열이 지속되자 다혜의 심장을 짓눌렀습니다. 엄마 아파. 너무 아파. 축 늘어진 아이의 작은 몸을 안고 병원 응급실로 달려가는 동안 다혜의 머릿속은 온통 하얗게 변했습니다.
응급실 침대에 누워 힘없이 신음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다혜는 사방이 막힌 어둠 속에 홀로 갇힌 듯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간호사들이 분주하게 아이를 돌보았지만 그녀의 두려움은 조금도 가시지 않았습니다. 지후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정말 미안해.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 했던 지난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모든 고통과 두려움 앞에서 다혜는 자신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아이의 아픔은 그녀가 감히 혼자 짊어질 수 없는 무게였습니다. 그때 다혜는 무의식적으로 주머니 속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손이 떨리는 와중에도 단 하나의 연락처를 찾아 눌렀습니다. 전 남편 도경훈. 그녀가 경훈에게 연락을 한 것은 단순히 경제적인 지원이나 도움을 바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사의 기로에 선 것 같은 극한의 두려움 속에서 아이의 유일한 아빠인 그에게 자신의 절망을 그리고 아들의 위급함을 알리고 싶었던 본능적인 외침이었습니다. 여보세요. 경훈 씨. 나 다혜예요. 미안해. 갑자기 연락해서. 근데 우리 애가, 애가 열이 삼십구 도에서 안 떨어져. 지금 응급실이야. 나 너무 무서워. 다혜는 끝내 울음을 터뜨리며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흐느낌과 뒤섞인 그녀의 목소리는 절박함 그 자체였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경훈은 잠시 침묵하더니 곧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우리 아이라고? 어디 응급실이야? 지금 바로 갈게. 울지 말고 기다려. 우리 애. 경훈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이를 마치 자신의 아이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우리 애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다혜는 모든 방어기제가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삼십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응급실 문이 거칠게 열리고 낯익은 그림자가 뛰어들어왔습니다. 헝클어진 머리, 급하게 걸친 듯한 외투. 다혜가 알려준 병원 이름만 듣고 쏜살같이 달려온 경훈이었습니다. 그는 다혜에게 시선 한 번 주지 않고 곧장 아이가 누워있는 침대로 다가갔습니다. 아가야, 괜찮아. 아빠 왔어. 아빠가 왔어. 경훈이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속삭이는 순간 다혜는 비로소 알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숨기고 싶었던 진실의 무게보다 이 순간 경훈이 옆에 있다는 사실이 주는 안도감이 훨씬 크다는 것을.
그녀가 혼자 감당하려 했던 모든 고통의 둑이 경훈의 등장과 함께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눈빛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아이를 향한 그의 애틋한 시선은 우리 사이에 숨겨왔던 모든 비밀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경훈이 응급실에 도착한 후 아이의 상태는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경훈은 의사와 간호사에게 아이의 증상과 경과를 꼼꼼하게 물었고 밤새 다혜와 번갈아가며 아이 곁을 지켰습니다. 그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는 마치 처음부터 자신의 아이였던 것처럼 지극히 자연스럽고 헌신적이었습니다. 아이의 열이 완전히 내린 새벽, 경훈은 침대에 기대 잠든 다혜와 아이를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다혜를 깨웠습니다. 다혜야, 나한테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 경훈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속에는 사 년간의 침묵이 만들어낸 수많은 질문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혼 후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경위부터 쇼핑몰에서의 우연한 만남, 그리고 언니애라고 속여왔던 거짓말까지. 말을 마친 다혜는 경훈의 분노와 실망을 예상하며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경훈은 긴 침묵 끝에 무거운 한숨을 내쉬었을 뿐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다혜야, 나는 내가 왜 이 사실을 숨겼는지 알 것 같아. 어머니와의 관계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리고 내가 혼자 이 아이를 지켜내려고 얼마나 애썼는지도. 그의 목소리에는 원망 대신 이해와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경훈은 조심스럽게 아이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아들은 이제 평온한 얼굴로 잠들어 있었습니다. 쇼핑몰에서 봤을 때 내가 왜 그 아이가 낯설지 않았을까 계속 생각했어. 내가 모자 씌워서 얼굴은 잘 못 봤지만 오늘 아이를 보니까 알겠어. 이목구비가 나랑 너무 닮았어. 특히 잠자는 모습은 나랑 똑같잖아. 경훈은 아이의 작은 얼굴을 쓰다듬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사 년간 몰랐던 자신의 가장 소중한 존재를 마주한 기쁨, 그리고 그 존재를 지키기 위해 홀로 고군분투했을 다혜를 향한 미안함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우리가 이혼했지만 나는 이 아이의 아빠인데. 내가 힘들 때, 아이가 아플 때 왜 나한테 기대지 않았어? 경훈의 말에 다혜의 눈에서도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경훈의 진심 어린 애정과 후회를 보며 자신이 얼마나 큰 벽을 쌓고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 때문에 부부관계는 끝났지만 경훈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다혜와 이제는 이 아이를 향한 깊은 사랑이 남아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미안해, 경훈 씨. 너무 무섭고 염치도 없어서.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응급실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두 사람 사이에는 사 년 전 그들이 함께 나눴던 뜨거운 사랑의 온기가 다시 피어오르는 듯 했습니다. 아이의 존재는 두 사람의 이별을 무효화하고 그들을 다시 끈끈하게 묶어주는 강력한 매개체가 되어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이혼으로 끝났던 두 사람의 사랑이 사실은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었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지독했던 이별의 시간은 결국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절실한 존재였는지를 깨닫게 해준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응급실에서의 밤이 지나고 아이는 완전히 회복하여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경훈은 아이가 퇴원하는 순간까지 모든 절차를 챙겼고 다혜와 아이를 집까지 바래다 주었습니다. 경훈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떠날 수 없었습니다. 눈앞에 자신의 아이가 살아 숨쉬고 있는데 어떻게 다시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다혜의 좁은 거실에 세 사람이 함께 앉았습니다. 아이는 경훈의 무릎에 앉아 장난감 자동차를 가지고 놀고 있었고 경훈은 아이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은 사 년 전 이혼했던 남편의 모습이 아닌 사 년 동안 그리워했던 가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다혜야, 이혼은 어머니 문제 때문이었어. 물론 어머니의 간섭이 우리에게 큰 벽이었지만 결국 내가 너를 충분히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그게 내 가장 큰 후회였어. 경훈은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이혼 후 그는 어머니와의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고 자신이 독립된 가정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깊은 반성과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아이를 만난 게 기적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했던 순간에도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소중한 결실을 맺고 있었으니까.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다혜 역시 경훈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아이의 존재는 그들의 이별을 완전히 봉합해주는 강력한 접착제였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숙제였지만 이제 두 사람에게는 그 어떤 문제도 함께 헤쳐나갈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 용기는 바로 아이를 향한 공동의 책임감과 다시 피어난 사랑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경훈 씨, 나도 정말 많이 후회했어. 혼자 힘들 때마다 지우를 보면서 경훈 씨 생각을 했고, 다혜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두 사람은 사 년이라는 이별의 시간을 돌아보며 서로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서로에게 얼마나 절실한 존재였는지 이 아이가 아니었다면 영원히 알지 못했을 진실이었습니다. 그날 두 사람은 다시 시작하기로 맹세했습니다. 결혼 생활이 아닌 세 사람이 함께하는 가족으로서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다혜가 숨기고 싶었던 아이의 존재는 결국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강하고 아름답게 연결해주는 축복이 된 것입니다. 경훈은 아이를 품에 안고 다혜를 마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다시는 헤어지지 말자. 지우 옆에서 그리고 내 옆에서 내가 평생 너희 두 사람을 지켜줄게. 아빠로서 그리고 남편으로서. 그의 맹세는 굳건했고 다혜는 따뜻한 눈물과 함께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혼이라는 쓰디쓴 경험은 그들을 성숙하게 만들었고 뜻밖의 생명은 그들의 사랑을 완성했습니다. 세 가족은 그렇게 잃어버렸던 시간을 넘어 더욱 단단하고 완전한 사랑의 보금자리를 다시 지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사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